엄마의 삶이 너무 불쌍해요. 어릴 때 너무 가난해서 아사할 뻔하기도 하고 친할머니 유방암 간병하다가 중학교도 못 가고 중신으로 모르는 남자랑 결혼했더니 이 남자가 버는 족족 시아버지한테 돈 다 뺏겨서 속옷 한 장 못 사입고 살다가 시엄마 치매 걸리고 애는 교통사고로 일찍 죽고 다른 애는 중학교 때 가출하고 아들 하나 있는 것도 금쪽이. 그렇게 힘들게 시집살이를 하셨고 어느덧 칠십을 바라보는 삶, 아직도 공장 다니면서 하루 종일 서서 근무하고 남편은 방구석 김일성, 자녀들은 매일 삼십만 원만 달라고 전화 독촉. 이런 삶이 너무 불쌍한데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네요. 어쩔 수 없죠. 과거에 이런 일이 있었고 이건 뭐 인생을 다시 처음부터 재시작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엄마가 불쌍한 건 불쌍한 건데 근데 어느 정도 팔자는 있는 것 같아. 사람이 능동적으로 내 인생을 개척하고 그럴 수도 있지만 기본 팔자는 있는 것 같아. 이런 사람은 계속 그렇게 살아. 나래도 잘해주면 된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방구석 김일성 수령동지한테 막 용돈을 주거나 그러면 안 되고, 그 자식 새끼들 요거 요거 끊으라고 하고, 집구석마다 그런 애들 있는데 내일 모레 칠십인데 응? 그 돈 벌어가지고 그걸 달라고 하는 쓰레기, 금쪽인지 똥쪽인지, 엄마가 이렇게 나이 먹고도 일을 하는데 돈을 달라고 하는 이 새끼들 아주 그냥 <laughs> 너희들도 살자 해 이씨. 지금 자기는 자식으로서 어머니를 잘 대드리면 됩니다. 근데 어, 우리 엄마가 과거에 이렇게 힘들었고 이거를 내가 보상해 줘야 될 텐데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보상을 할 수 없어요. 그건 어느 누구도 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엄마가 키워온 거죠. 자기가 희생을 해야만 가정이 돌아가는 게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어느 정도 기여한 바가 있어요. 이혼은 힘들다지만 이렇게 돈도 안 벌어오는 남편 있으면은 별거를 하면 되고, 자식 새끼 자꾸 돈을 달랜다? 안 주면 그만입니다. 자꾸 줘서 그런 거죠. 그럼 본인이 다른 형제 자매들한테 용돈 줄 건가요? 그런 건 아니죠. 자기가 엄마를 뭐 어떻게 한다, 엄마 인생을 어떻게 한다, 이건 하지 말고 그냥 자식으로서 스트레스 안 받게 하는 게 최고다. 딸은 그래서 자기 인생 잘 살고 엄마 가끔 만나면 그냥 맛있는 거 사드리고 하면 되죠. 요런 집이 되게 많아. 아유, 우리 새끼들 내가 일하느라고 잘 보살펴주지도 못하고 이렇게 막 하다가 애 새끼가 싸가지가 없어져. 맨날 돈 달라고 그런 경우도 있고, 자기 딴에는 인생을 열심히 살았는데 자식 교육은 개판이고 남편 새끼는 남 믿고 돈도 안 벌어오고. 근데 누가 그렇게 돈을 달라고 하나요? 언니의 오빠의 동생이에요? 아예 나이 처먹고 지금 엄마가 칠십이면은 자식 나이가 꽤 됐을 거 아닙니까? 내일 모레 칠십 엄마한테 삼십만 원 꼬달라고 하는 이 폐급 인생은 도대체 인생을 어떻게 살았길래 왜 그따위로 사는 거죠? 뻔뻔한 건지 이 사람 새끼가 아니구만. 본인이 엄마 데리고 아무도 찾지 못하게끔 도망쳐서 살 거 아니면은 엄마 본인을 분리시키시고 남의 감정까지 흡수하지 마세요. 본인 감정만 신경 쓰시고 어머니는 그렇게 본인 삶 불쌍하다고 생각 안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엄마는 그냥 서방이 돈 못 벌을 수도 있지. 그냥 잘 살 수도 있는 건데 우리 엄마 불쌍해. 우리 엄마 이거 보상받아야 돼. 하지 말고. 약간 여자들이 이런 게 있대요. 감정을 공유하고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성향이 있는데 그냥 네 인생 잘 살면 되죠. 그나마 집에서 멀쩡한 사람이 본인이시고, 근데 정신적으로는 안 멀쩡하다. 우울증 걸리고. 우울증은 누름약 먹고 약을 먹는다고 다 백 퍼센트 나아지는 게 아니라 이것도 나름의 노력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아니 폐암 환자도 담배를 끊어야지. 뭐 치료만 받고 수술만 받는다고 다 되나요? 그런 거랑 똑같이 병원도 잘 다니시고요. 그러니까 우울증이니까 자꾸 우울한 것만 찾아다니는구만. 아니 엄마는 솔직히 별 생각 없을걸요? 근데 우리 엄마 불쌍해. 내 인생 너무 우울해. 우리 집은 왜 이 모양 이 꼴일까? 이러면서 자기 자책하고 원망하고 막 속상해하고. 본인이 지금 우울해서 그런 것 같아. 솔직히 부모 자식이고 나발이고 자기 인생 자기가 사는 거예요. 솔직히 자업자득이라니까. <laughs> 그렇게 사는 게. 그리고 본인의 선택에 의해서 그렇게 사는 거기 때문에 님이 보는 것만큼 그렇게 불행하지 않다니까요. 원래 그런 건 줄 알고 사니까. 아무튼 남의 인생 구제 못합니다. 일단 자기 본인 우울증부터 치료를 하시고 돈 열심히 버시고, 어, 그게 자의식 과잉이다? 내가 상대방 우울한 마음까지 컨트롤 하려고 하는, 근데 상대방의 마음은 바꿀 수 없다. 그냥 분리시키는 게 마음 편해요. 그러니까 님은 메시아가 아니고 남의 인생을 리셋 못 시켜줘요. 남의 인생 구원 못합니다. 예수님도 아니고. 이모가 엄마 불쌍하다고 저한테 자꾸 이것저것 알아보고 챙겨주라고 하는데 저도 제 마음이 힘드니까 나도 힘들다는 생각과 맞아 우리 엄마 불쌍해 이런 생각이 자꾸 들어서 눈물만 나더라. 그럼 이모가 알아서 좀 챙겨주지. 이런 인간들 한 명도 있자고. 지가 노력하는 건 없고 도와주는 것도 없고 단 한 번도 희생을 한 적 없으면서 맨날 지가 이렇게 나는 좋은 사람 예예 거기 도와줘 엄마 신경 써주고. 그럼 이모가 가서 도와줘. 반찬이라도 해주든가 돈이라도 꿔주든가. 왜 지랄이야 왜. 이것도 사람 조종하는 거거든요. 자기 자매는 자기가 챙기지 왜 자식한테 뭐 니네 엄마 불쌍한 사람이야. 불쌍하면은 네가 챙겼어야 진작에. 왜 지랄이야 조카한테. 제발 이모가 좀 챙기세요. 나도 힘들어서 약 먹는다고. 아 그래야겠다. 나 요즘에 우울증 약 먹고 있다. 정신적으로 얼마나 힘든데 왜 이모까지 난리냐고. 왜 사람 괴롭히냐고. 나 살자 한다고. 이모 때문에 괴로워서 나 죽고 싶다고. 이러면은 조용히 하지 않을까요? 아 이모가 잘 챙겨줘요? 그럼 자기 혼자 챙겨주면 되죠. 왜 사람 힘들게 해. 그리고 이모도 솔직히 엄마 인생 어떻게 못하잖아요. 인생 리셋 못 시켜주잖아. 자기만 하면 되지 꼭 이거 뭐랑 똑같냐면은 자기만 뭐 누구한테 잘 보이고 싶고 선물 주고 싶고 그러면 되는데, 야 우리 돈 모아가지고 누구 선물해주자 이거랑 똑같다니까. 왜 엠빵을 하고 난리야. 자기 혼자 하면 되지. 이모면 애초에 결혼을 말렸어야지. 가만히 보고 있다가. 아무튼 되게 식구들이나 <laughs> 챙기세요. 남의 집안일에 감나라 배나라 하지 마시고. 아, 내가 누구라고 말은 안 하는데, 아, 우리 집에도 있다니까. 자기가 가족을 위해서 희생하고 이런 건 단 한 번도 못 봐서. 돈을 낸다거나 이런 것도 없고, 지가 뭐 포기하는 것도 없고 그러는데 아가리만 벌리면은 잘해야 된다. 어쩐다. 네가 더 열심히 해야 된다. 엄마한테 잘해라. 너나 인생 똑바로 살아라. 진짜. 아우 징그러 죽겠네. 존나 진심으로 개빡쳐서 말하는 거임. 신우가 그런다? 아니 사주고 싶으면 네 돈으로 사주면 되잖아. 지가 돈 다 쓰기는 싫고 하니까 요렇게 돈 나눠서 내자 하면서 생색은 지가 혼자 낼걸요? 그쵸? 자기가 혼자 산 것처럼 네 돈으로 해라. 네 돈으로 좀. 아니 평상시에 어? 그렇게 부모한테 이렇게 잘하지도 않은 게 왜 지랄이냐고. 위해주는 척하면서. 연끈 차던 엄마가 몇 개월 만에 엄청 다정하게 연락이 왔어요. 김장하니까 와서 밥 먹으라고. 답을 안 하는 게 낫겠죠? 마음이 좀 그러네요. 솔직히 엄마가 그렇게 연끈 짜고 하는 거는 그거랑 똑같아. 네가 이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면 나는 자살할 테야. 이거랑 비슷하게 연끈차. 아, 나 이런 스타일 피곤해서 싫어. 연끈차 그래가지고 연락 안 했죠? 근데 만약에 이제 불렀는데 갔다, 속없이 갔다 그러면은 계속 속없는 데 가지고 엄마가 막 좌지우지하죠. 너 연 끊어버릴 거야. 어, 너는 애미를 거역하는 쌍년이야. 부모 키워준 은공도 모르는 년. 이렇게 휘둘리면서. 마음 불편하면 가셔도 되고요. 근데 가봤자 똑같아. 또 리셋이야. 자기가 가면 리셋돼. 엄마도 버릇을 고쳐놔야 돼. 자기는 솔직히 그렇게 잃을 게 없잖아. <laughs> 엄마한테 연락 안 하면 막 미치겠어요? 아쉽고. 아쉬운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버텨야 된다. 그리고 솔직히 나중에 어, 오랜만에 만나봐요. 존나 어색하고 불편해. 아, 그래도 엄마인데 나중에 돌아가시면 후회하겠지 해서 만나잖아. 존나 어색하고 불편해. 에이씨 괜히 연락했네. 이렇게 될거. 어느덧 너무 오래 떨어져 사니까 진짜 정서도 안 맞고 너무 불편한 사람이 된다니까.